안녕하세요, 아이정말입니다. 오늘은 출고한 지 삼 년째 지나서 오토바이 정기검사 하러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원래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제가 우비까지 좀 준비를 해놨었는데 다행히도 지금 비가 내릴 것 같진 않습니다. 정기검사소가 원래 이렇게 붐비는 건지 원체 적은 건지 근래 들어서 이렇게 갑자기 몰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예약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일단 예약하는 시스템도 좀 이상하고요. 날짜를 하나하나 찍어봐야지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를 알 수 있는데, 제가 지지난달 통보를 받고 나서 바로 봤을 때도 빈 날짜가 아예 없었어요. 성남 검사소 같은 경우엔 그랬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용인검사소 쪽을 봤더니 용인검사소는 어, 제가 이제 검사기간 두 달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 오늘이죠. 요때만 딱 비어 있더라고요. 하마터면 이제 공인검사소에서는 받지 못할 뻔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설검사소로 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설검사소는 비용을 약간 더 받는 걸로 알고 있고, 대신에 이제 가까운 곳에서 조금 더 편하게 예약해서 가실 수 있겠죠. 저는 이제 처음이기도 하고, 그래서 공인검사소에서는 어떻게 검사를 하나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사설로 가지 않았습니다. 아, 어, 카메라가 자꾸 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게 달리면서 진동이 조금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어, 흔들리면서 밑으로 조금씩 처져요. 어, 지금 주유등이 들어왔다고 했잖아요. 메테오가 제가 다른 이런 주유 게이지가 있는 오토바이들을 타본 적이 없어서 메테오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연료 게이지가 왔다 갔다 해요.
다 온 것 같은데요. 이륜차는
이륜차 검사 예약하고 오신 거죠?
네네.
저 저기서 대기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자동차 등록증도 필요 없는 거예요?
신고 필증은 뭐 원래 저희가 이제 예약 확인할 때 보긴 하는데 어차피 이제 뭐 차량 번호 보고 차대 번호 보고 하니까 전산에도 이제 다 나오거든요.
아, 네네. 아, 네네.
뭐 이제 튜닝하신 이력 있으면은 뭐 그런 게 다 확인이 돼서 뭐 시동 한번 걸어주세요.
아, 네.
이거 상향등 한번 켜볼게요. 상향등. 네, 그 상태고
네, 비상등이요.
이거 비상등.
왼쪽이요. 네.
네, 그냥 브레이크 한 번만 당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공간은 다 양호하고요. 그리고 혹시 총 주행거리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저게, 저게 들어와가지고 연료, 네, 이거요.
이거 알피엠 게이지 따로 안 뜨죠?
네, 없어요.
네.
시동 끄셔도 돼요. 검사는 완료됐습니다.
네.
지금 배기소음은 구십일 점 칠 나오는데 이제 여기가 원래는 또 다 트인 공간에서 해야 돼가지고 저희가 보통 여기서 재보고 만약에 간당간당하게 넣으면 다시 재보거든요, 앞에서.
어, 네. 트윈도. 아, 네네. 아, 밖에서요?
예, 근데 어쨌든 지금 안에서도 요 정도 나오니까 아마 구십 전후 정도 나올 걸로 일단 예상은 돼요.
아, 네. 그게 문제 없는 거죠.
네네네.
순정이라서.
네네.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면 뭐 육안으로 확인하는 거 뭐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이륜차 법이 개정되면서 또 이제 검사 항목이 좀 늘어났어요.
네.
이전에는 뭐 등화장치도 안 봤었고 뭐 저 배기소음이랑 배출가스 뭐 이런 식으로 봤었는데 이제는 뭐 승차장치나 이런 부분이 추가됐는데 뭐 다 양호하시고 다 순정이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순정, 예.
네, 배출가스도 양호하고 소음도 뭐 배기소음, 경적소음 다 기준치 양호하게 나오고 전체적으로 적합 처리 나왔고요. 요거는 다음번 검사 이 년 뒤에 방문해 주시면 되고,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네. 네.
바로 나가시면 됩니다. 들어오신 쪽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네.
요 출구 라인이 따로 안 그려져 있어서 나가실 때 차량 들어오는 것만 조심히 확인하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요.
정기검사 마치고 나왔습니다. 정기검사가 뭐 항목이 많아졌다고는 하는데 뭐 크게 걸릴 것도 없었고 저는 튜닝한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예상보다는 금방 끝나네요. 비가 많이 와서 준비해온 우의를 꺼내 입었습니다.
원래는 일기예보상으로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검색 좀 해보고 괜찮은 우비가 없나 검색을 해본 다음에 제가 안 그래도 준비를 해왔거든요. 구입해가지고. 근데 오늘 아침 일기예보 보니까 비가 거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챙겨만 왔는데 지금 비가 쏟아져서 어, 하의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 상의만 챙겨 입었습니다. 우비를 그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그 보통은 한 세 가지 정도로 그 유튜브에서 나누더라고요. 이제 가장 저렴한 게 이제 비닐 같은 걸로 돼 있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완전히 땀복이죠. 방수는 잘 되지만 땀이 전혀 배출이 안 되는 거. 습기가 전혀 배출이 안 돼서 이제 완전히 땀이 차죠, 안에. 그리고 그런 것들은 이제 코팅이 벗겨지고 뭐 그러면 일 년 정도 지나면 이제 방수 능력이 많이 떨어지나 봐요. 그리고 이제 그 조금 위에 급은 이제 어느 정도 습기도 내보낼 수 있는 그런 종류가 또 있고요. 그리고 뭐 가장 좋은 거는 뭐 고어텍스류죠. 그런 것들은 아주 고가. 그래서 여차하면 머플러에 타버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우의는, 오토바이 우의는 아주 비싼 거는 좀 낭비 같아서 그 중간 정도 급 중에서 아주 좋다고 평이 좋은 게 있어서 그걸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은 비가 아주 많이 오고 있는 상태는 아니라서 정확히 뭐 얼마나 방수 성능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보기에는 음, <laughs> 중국제라서 그런지 보기에는 허접해 보입니다. <laughs> 재질이 뭐 비닐보다는 낫다고 하니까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사봤습니다. 언제 비가 많이 오는 날 한번 입고 밖에 나와서 성능을 좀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음, 막상 우비를 입었더니 비가 안 오는 것 같으네요. 아, 덥습니다. 오토바이 메쉬 자켓 위에다가 그냥 입었는데, 아, 아무리 습기를 내보낼 수 있다고 해도 이게 뭐 일단 막고 있는 거잖아요, 한 겹이.
그리고 너무 덥기도 하고 비 오는 날은 이제 어둑어둑하니까 검은색 옷은, 검은색은 되도록 안 살려고 했거든요. 눈에 잘 띄지 않기 때문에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검은색이랑 다른 이제 색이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검은 거 샀습니다. 날도 많이 더워졌고, 그리고 이제 곧 장마가 오잖아요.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가지고 올게요. 끝!